이 질문을 드리면 다들 당황하시더라고.
음.
이걸 어떻게, 근데 얼마나 재치가 있는지 한번 제가 실험해 보려고.
네.
자, 강소리 삼행시 갑니다. 자, 아유, 한번 하자.
아, 아유, 그런 거 진짜 기본이죠.
음, 한번 하자.
해보세요, 오빠.
자, 기본이야?
그럼 우리는 시리즈로 준비해놔.
<laughs> 아, 진짜?
그냥 그럼.
자, 갑니다. 강,
강해 보인다고 들었죠?
소,
소리가 뭔지 보여드릴게요.
리.
이슬처럼 맑은 소리, 고운 소리, 강소리.
뭐 씨에프야?
<laughs> 제가 여기 편집 좀 작게 다 해놨어요. 다 되죠? 강, 소리 뿅, 뿅, 뿅.
강소리.
글자, 글자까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네.
예, 그거 하나 할 때마다 돈 천 원씩 올라간다는 거? <laughs> 제작비가.
아, 아, 그래요? 네. 네.
어, 우리 그 소리 씨 그러면 이제 앞으로 계획을 한번 좀 어떻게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음. 저는 뭐 아무래도 요번에 미워도 사랑해라는 곡을 진짜 이미지 변신처럼 해서 나왔으니까 그래서 좀 이런, 어, 얘가 이런 노래도 잘하네?
음, 미워도 사랑해. 음,
이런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.
음, 음.
그래서, 어, 네네.
인정을 받고 싶죠. 네.
그래서 좀 높은 부분이 없어요, 이 노래.
아,
네, 제가 다들 뭐 우리, 우리 트로트 하신 분들 잘 알고 또 좋아하시는 분들 알겠지만 강소리 하면 고음, 힘 뭐 이런 거였는데 네, 그게 없는 노래예요.
어려웠어. 맞아. 파워.
되게 그냥 네, 잔잔하고 고음 자체도 없고 그래서 그, 그렇지만 그걸 감성적으로 정말 잘 표현하는 그런 정말 진짜 가수 이제 어, 가수란 이제 소리꾼에서 가수라는 얘기를 정말 듣고 싶어서 이 미워도 사랑해를 선택을 했습니다.
쫙 뺐구나. 진짜. 음,
어, 여러분들 이렇게 채널 틀 때마다 어, 아, 좀 미워 보여도 그냥 강소리 사랑해주고 아, 좀 쟤 좀 싫지 않니?
음,
해도 그냥 강소리를 사랑해주고 어, 가수 제목 따라 간다잖아요.
맞아.
그래서 미워도 사랑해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제가 그걸 홍보하기 위해서 또 많이 노력할 거고 많이 다닐 거예요.
음.
네, 다니다가 보시면 아는 체도 꼭 해주시기 바랄게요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